이천이십오년 이월 이십육일 수요일 새벽 잠언. 기회는 극적인 지옥 같은 환경에서도 때 되면 그에게 온다. 요셉은 이성 누명 쓰고 감옥에서 고통받을 때 최고 좋은 기회가 와서 행하였다. 새벽마다 기도 시간, 말씀 받는 시간에 기회가 온다. 늦게 일어나면 놓친다. 매일 살아가면서 기회는 그날그날 온다. 작다 말고 행하라. 해놓고 후에 보면 하나의 거대한 삶의 섭리사 기회를 이룬 것이다. 전문가가 되자. 의의 욕심을 가져라. 누가 기회 빼앗아 가지 않아도 자기가 일찍 일어나서 안 하면 뺏긴다. 매일 기회가 꼭 온다. 매일 기회가 온다. 생각해야 깨닫는다. 매일 기도하고 매일 깨닫고 행하는 자가 기회를 잡는 자다. 저마다 편하게 새벽에 일어나지 않으면 그로 인해 기회 놓친다. 괴로워도 힘들어도 고생돼도 자기 기회를 잡고 행해야 한다. 어느 때는 절망의 때에 자기가 지금껏 원한 기회가 해가 뜨듯 확실하게 온다. 그것도 절망의 때가 끝까지 가서다. 고통의 밤의 끝에 해가 뜬다. 과거에 짝사랑하듯 자기가 좋아했던 것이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아쉬워 말아라. 하나님이 더 이상적인 길로 가도록 트신 것이다. 그때는 어려서 그것이 좋게 짝사랑하는 자 같이 보였던 것이다. 처음에는 과장되게 헛보인다. 성장하면 지혜, 지식으로 많은 것을 보고 배워서 어렸을 때 최고 좋아하여 하려고 했던 일들이 어리석게 보이고 더 이상적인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된다. 어렸을 때, 몰랐을 때는 생각하던 일들이 어린아이와 같았다. 신앙도 구시대 기성에서 생각했던 일들은 어린아이였다. 성장한 역사, 이 시대에 와서 보면 전혀 다르다. 성장하고 배우고 하면 보다 온전하다. 성장하지 않고 연애하여 짝지어 결혼한 자, 하나님의 뜻이 아니니 모두 제대로 못한 것이다. 신앙도, 지식도, 지혜도, 육도 모두 성장하고 행해야 정상으로 이루어진다. 아멘.